그런 이제 역할이고요. 연구는 각자의 교수들이 이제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어, 본인 리서치를 이제 하는 그런 작업들이고요. 세 번째가 이제 사회봉사 또는 사회공헌인데요. 저희들이 알고 있는 것들, 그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연구한 것들을 가지고 이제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조금 더 나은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공-, 지식을 공유하는 뭐 그런 작업들이 되겠습니다. 그 세 번째, 사회공헌, 사회봉사의 차원에서 이제 우리 행정대학원이 관악구에 사시는 주민, 주민들을 대상으로 저희들이 공부하고 알고 있는 것들을 같이 이제 공유하고 이제 지식을 나누는 그런 기회를 이 시민정책대학, 정책대학을 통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이제 이천십칠 년부터 이 이제 사업을 시작을 했고요. 처음에는 한 서른 분 정도? 네, 서른 분 정도에서 시작했는데 호응이, 호응이 너무 좋으셔서 네, 지금은 어, 오늘 제가 알기로는 구십 분 이상 이제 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물론 저희가 이제, 어, 매 학기마다 여섯 번 할 때도 있고 네 번 할 때도 있고 이렇게 이제 횟수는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, 그래서 횟수에 따라서 육 회 할 때는 네 번 이상 이제 수강하시거나 또는 사 회 할 경우에 이제 세 번 이상 수강하실 경우 이제 수강을 하셨다는 수료증을 이제 발급해 드리고 있는데요. 어, 교수님들이 그때그때 이제 시간에 따라서 이 강의를 이제 하시거나 못 하시거나 이런 이제 차이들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작년 겨울에 이제 한번 강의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여쭤보니까 한 스무 분 정도는 이제 작년 겨울에 제 강의를 이제 들으셨다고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, 어, 강의 내용을 막 그렇게 빨리 업데이트를, 어, 못한 부분들이 많으니까 혹시 들으신 내용을 또 들으시더라도 조금 양해의 말씀을.